자, 반갑습니다. BJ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다른 게 아니고 오늘 다른 분 아니고 예전에 저한테 대리를 조금 많이 맡기셨던 분 같은데 샨노님, 이분도 굉장히 또 캐릭이 많으신데 오늘 던파를 잠깐 쉬신다고 해서 저에게 맡겼습니다. 다 질러달래요. 노장보 갑니다. 노장보로 갑니다. 뭐 시간 끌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바로 한 방에 다 지릅니다. 자, 장보 안 쓰고, 자, 바로 한 방에 모든 무기 8자루 다이렉트 지르겠습니다. 모든 이기 무기들이 지금 노장보로 날아갈 준비 다 되어 있고요. 자, 그 첫 번째 일단 로레부터 가겠습니다. 자, 이 로레부터. 자, 아, 항아리 먼저 갈까요? 알겠어요. 항아리 먼저 까보죠. 자, 항아리 먼저 가보겠습니다. 항아리 먼저. 자, 잠깐만, 소리가 안 나요. 자, 항아리 먼저 갑니다. Let's go. 자, 세 번. 여기서 이걸 설마? 자, 근원이 나왔습니다. 뭐 별로, 근데 근원 요즘 먹어도 별로 기분이 안 좋죠? 요즘 근원 증적 너무 주가가 내려가서 얼개 잔재 말고는 거의 주가가 지금 거의 최악입니다. 자, 한 방에 한 번 더 갑니다. 자, 항아리 두 번. 자, 근데 어떻게 대패를 똑같은 걸 어떻게 두 명 키우시네? Let's go. 자, 이렇게 부계정 대패 권투글러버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본계정은 안 지르세요. 이 캐릭은 안 지르고요. 이거는 계속 하면서 지금 부캐들만 좀 쉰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지금 저한테 맡긴 거고. 자, 12로레 안트베르 육체에서, 자, 지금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터졌습니다. 자, 두 번째 인파입니다. 인파. 아, 근데 이거 샤노님, 저희 이건 좀 장보 쓰는 게 낫지 않겠어요? 이건 그래도 장보 쓰는 게 좀 낫지 않겠어요? 지금 그냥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뭐 아까부터 일단 귓말은 사실 다 얘기는 끝나긴 했는데, 자, 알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아, 여기 수리비가.
10, 100, 1000만, 10만. 그렇죠. 이거 정가로 사신 겁니까? 아니면 드랍으로 드신 거예요? 토템이 인파한테 참 좋죠. 자, 여기서 안트 87 2기 토템 갑니다! 자, 이제 정말 여러분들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미 활신은 당겨졌고요. 자, 이번엔 13 2기 소검입니다. 자, 다시 강비 좀 사고요. 강비 하나 좀 사고. 자, 13 2기 소검 갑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자, 솔직히 여기서 하나라도, 하나는 뜰 수 있겠죠. 한두 개는 뜨겠죠. 갑니다! 저 무섭네, 이거 좀, 근데. 자, 이번에는 2기 돕니다. 여기도 안토 항아리가 하나 있네요. 자, 최대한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거 하나 꺼내고. 샤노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혹시, 자, 그래도 이 항아리 나이만큼 한번 까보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만큼 한번 까보겠습니다. 그래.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에어야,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자, 쿠로 나왔습니다. 저 그리고 하나 물어볼게요. 정성껏 좀 지르지라는 게 어떤 거예요? 한번 저기 어디 있어요? 닐바스 엄마님. 일로 와봐요. 정성껏 지른다는 게 어떤 건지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몰라서 그래요. 지를 때마다 기도하면서 무릎 꿇고 질러야 됩니까? 제가 진짜 몰라서 그래요. 알려주세요. 제가 항상 말했죠. 닐바스 엄마님. 색안경 벗어주세요. 알았죠? 정말 방송 열심히 합니다. 응? 색안경 한번 벗어주고 봐주세요.
세상 조금만 더 긍정적으로 positive thinking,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저는 좀 긍정적인 사람이 알잖아요. 이런 것 하나하나에서 부정적이면 모든 게 세상이 다 부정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긍정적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맞죠? 자, 긍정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알았죠? 자, 녹화 키기 전에 이미 다 얘기 끝난 건데, 맞죠? Positive thinking. 긍정적으로, 맞죠? 항상 정말, 그쵸. 우리 이 BJ 이 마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알아주세요. 자, 갑니다! 자, 다 터집니다. 뜨질 않고 있어요. 심지어 이것도 항아리 까네?
오늘도
저 산노님, 근데 이거 정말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이거 진짜 이러면은 대표 말고는 던파를 거의 안 하시게 될 텐데. 뭐 무기야 뭐 다시 먹는다 치더라도 왜냐면 이기는 다시 먹기가 힘들어서 이거. 자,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맡겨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더 꺼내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수리 한번 하고. 강화로 터트린 건 복구가 안 돼요, 여러분들. 해체기에 갈갈이한 것도 복구가 되는데 이게 죄송한데 강화로 한 건 이게 복구가 안 돼가지고. 자, 갑니다. Let's go. 잠깐, 강비, 이거 강비는 빨았는데 그거 없나? 칭호, 아, 칭호가 없네 여기. 자, 바로 갈게요. Let's go. 자, 오, 하나 떴어. 야, 이건 지르지 마요. 이건 지르지 말죠. 이거 질러요? 자, 여기서 항아리도 한번 가볼까요? 대박! 야, 이거 지르자. 제가 클로 냅두고 이거 지르자. 걔 대박이다. 야, 이거, 야, 클로 있네. 클로가 짱이야. 야, 이거 클로 냅두고. 클로는 그냥 써요. 그래, 이거 10장 가도 돼. 야, 이거 천산 애들은 다 알지. 클로 있으면 이거 쓰레기야. 오, 대박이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12 뜬 거보다 클로가 더 대박이네. 한 번 더 지를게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클로는 냅둘게요, 그냥. 야, 씨, 클로 먹었네. 자, 하지만 얘는 이득을 봤어요. 맞죠? 건틀 터트리고 클로 얻었으면 개이득입니다. 얘는 이득이고. 이야, 씨, 이건 대박이네. 자, 이제 수라입니다. 뭐, 수라 천총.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와. 아, 하나 더 까요? 아, 하나 더 있었구나. 와, 근데 이거 한 번 깠는데 이렇게 나오네? 뭐야, 이거 격투같아 왜 이렇게 잘 나와? <laughs> 뭐야, 이거. 클로에 건글이 나오네? 아니, 항아리 뭐지, 이거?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이번엔 천총이고요.
20, 100, 1000, 만, 10만.
이것이 바로 정의의
자, 천총 갑니다. 야, 근데 아까 클로 먹은 거 하나 대박이네. 자, 이렇게 해서 천총 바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또 왜 해체기 갈아요? 아니, 그러지 마요. 클로는, 아니, 직접 그거는 못하겠어요. 직접 갈아요, 그거는. 하시더라도, 그 얘도 클로는 좀 냅두죠? 이 타루이만 지르고 어때요? 어? 클로는 냅두고 타루이만 지르죠. 딱 띵하네. 그래도 각 잡히네. 타루이는 뭐 솔직히 뭐 질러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왜? 클로는 아깝잖아. 클로도 질러? 뭐 은식에도 뭐 솔직히 뭐 질러도 요새 의미가 없고. 강비 하나 빨고. 세 개 다 질러요? 알았어요. 다 지를게. 자, 일단 타루이부터 갑니다. 잠깐 강비 하나 빨고 강비. 참 시간이 촉박하네. 10, 100, 1000, 만, 10만. 강비 하나 하고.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자, 강비 빨았습니다. 자, 은시계부터 지를게요. 자, 은시계는 솔직히 이제 터져도 의미가 없어요. 은시계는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자, 하지만 타루이가 10, 10 뜬다면? 클로도 질러요? 클로도 질러요? 클로도?
우리 모두의 바람은
이제 뭐 하긴 뭐 돌이키, 근데 클로는 이거 에반데. 알겠습니다. 자, 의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클로까지 질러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뭐 제가 인사옥으로 일단은 봐주고 있어. 일단 귀엽게 봐주고 있어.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모순의 결정. 자, 지금 이제 슬슬 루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와, 사이즈가 이거 무섭긴 한데. 근데 왜 키리가, 키리 있구나. 여기 있구나. 자, 이거는 떠야 되는데, 그쵸?
증폭기 있어요? 어디야? 왜 나 증폭기가 왜 안 보이지? 증폭기가 어딨냐? 증폭기 어딨어? 없는데요? 어디 증폭기 없잖아. 이건 강화기잖아. 증폭기 없어.
가까이 오십시오.
저 없네.
라미나비의
자, 이기클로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없습니다.
Let's go. 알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이거 한번 살라고 하네.
무서운 이런 불필요한 희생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씨. 자식 이거. 얘 아직 죽고 싶지 않은 것 같은데. 성장해라! 성장하자. 자, 이렇게. 오늘. 로그는 지를 게 없네요. 로그는 지를 게 없고. 자, 테마사 마지막 108 내줍니다. 자, 테마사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직 두 개는 잠금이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자, 띵왕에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강비.
추억들도 우리와 함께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레이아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자, 이게 마지막이죠. 자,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자, 108 내줍니다. 창고에 강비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모순의 결정체 13개만 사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13개만. 자,
무서운 건
수요도 필요 없고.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Let's go. 본주 맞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찬호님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두 개는 아직 이거 풀리지가 않아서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드신 거 뭐 이거 말고는 아직 없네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또 샨노님 본캐를 제외한 나머지 부캐들 지금 다 쉬고 오신다고 합니다.
오셔서 기뻐요.
이걸 갈라고요?
아니, 찬노님, 근데 이렇게 잔인한 걸 아무리 본인 손으로 못 하신다지만 이게 저한테 맡기면 저도 이게 마음이 불편한데 이거. 진짜 갈아요? 이미 뭐, 너무, 너무 잔인한 걸 저한테 맡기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거 일단 갈고, 이거는 저기 상점에 팔게요. 이거는, 상점에 팔게요. 나중에 생각나시면 한번 이때 사주세요. 나중에 생각나시면 일단 여기 놔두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강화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해주셔서.